오디오드라마 고금소총, 이는 선량한 백성이다. 부부가 사소한 일로 인하여 서로 언쟁을 하다가,
아니, 이놈의 옆에 내가 할 말이 있고 하지 않아야 할 말이 있거늘 감히 남편에게
<laughs> 뭐라고요? 아무리 남편이라고 그렇게 자기 각시를 무시해요? 그리고 내 말이 틀렸어?
이런! 그래도 이놈의 옆에 내가 터진 입이라고 조용히 못해!
그럼 뒷집 새로운 여종 궁뎅이를 침 질질 흘러가며 문지른 게 누군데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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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질러? 아니, 내가 내가 언제 문질렀다고 그래?
가서 물어봐!
아이, 그, 아니, 이놈의 옆에 내가 그래도 예이, 내 수박 맛을 봐라!
어?
예!
어!
나의 택견발차기.
아이고 그만이야! 이렇듯 아내가 남편에게 구타를 당하자 그 분함과 한스러움을 이기지 못해 저녁밥 짓는 것을 때려치우고,
아이고, 내 팔자야. 호강을 못 시킬 망정. 아이고, 남편이라고 때리고. 아유, 내 팔자야. 아유, 에라이, 저녁밥이 무슨 대수야. 아이고,
아내는 머리를 싸매고 아랫목에 길게 누워 신음을 그치지 않으니
아이고, 아이고, 아, 아, 허리야, 아, 아이고 허리야, 아이고, 아이고 다리야, 아유.
그 남편도 역시 화가 나서 다시 아내와 말을 하지 않으면서 방 위쪽 벽 곁에 넘어져 잤다. 그날 밤 야심해지면서 남편이 잠에서 깨어 아내를 바라보니 아내가 아직 화가 나서 누워있는지라. 남편은 아내의 그 모습에 측은함이 발동하여 말을 걸어보려 했으나,
불쌍하게 저렇게 낑낑대는 거야. 내가 너무했나?
그러다 남편은 거짓으로 자는 척하다 하품과 기지개를 하며 몸을 굴리다가 한 팔을 아내의 가슴 위에 올려놓으니,
응?
바로 이 손은 나를 때린 손이니 어찌 가까이 합니까?
하거늘 그 남편은
<laughs> 이번엔 다리로.
남편은 한쪽 다리를 아내의 둔부에 올려놓으니 아내가 또 그 다리를 잡아 던지며,
다리는 곧 나를 찬 다리니 또한 어찌 가까이 할 수 있으리요. 흥!
그 남편이 몰래 웃으며 잠옷 오래 뒤에 그 다리를 뻗고 그 허리를 뻗어 그 양경을 꺼내 그 신으로서 그 아내의 배꼽과 배 사이에 부딪히니 그 아내는 두 손으로 그 신을 어루만지며 말하기를,
이는 나의 선량한 백성이니 너는 내게 무슨 잘못이 있겠는가? 그치? 응.
아니 그런데 그 양경은 뭐고 신은 뭐며 또 선량한 백성은 뭔 뜻이야? 나야 뭐 보이스멘토 손 선생이 써준 대로 읽는다지만 설명을 해주셔야지. 예? 챗지피티에게 물어보라고요? 음, 그래요. 물어보죠 뭐. <laughs> 일단 고금소총 끝내고. 에이아이가 아닌 사람이 직접 연기한 예비성우들의 치열한 연기 대결. 오디오드라마 보이스멘토 단막극장 고금소총편. 이는 선량한 백성이다. 사람이 연기하는구나 라고 느껴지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꼭 부탁합니다. 지금까지 해설의 김기흥이었습니다. 아, 저 잠깐 잠깐. 아니, 그 챗지피티도 답을 못하는데요? 뭐라고요? 상상력으로 채우라고요? 하하, 참. 그럼 뭐 아무튼 고금소총 끝냅니다. 여러분 안녕. <laughs>